안녕하세요. 블루라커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자 배구 대표팀이 내일 운명의 베트남전을 치릅니다. 바로 태국에서 열리는 아시아 선수권 일 차전 베트남전이 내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에 펼쳐지는데요. 네, 우리는 베트남, 대만, 우즈베키스탄과 함께 C조에 속했습니다. 상위 라운드 진출을 위해 베트남전 승리가 필요하고요. 무엇보다 우리 대표팀 국제대회 마지막 승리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세계선수권에서 크로아티아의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승리한 것이 마지막 승리입니다. 올해 브이엔엘에서 십이 전 전패를 했고요. 마지막 승리한 것이 거의 일 년이 다 돼갑니다. 내일 베트남을 이기면 올해 첫 대표팀 승리이자 일 년 만에 듣는 승전보입니다. 현재 세계 랭킹을 보면 여자 배구 아시아 국가들 티어를 이렇게 나눌 수 있겠습니다. 일 티어 중국, 일본, 이 티어 태국, 삼 티어 한국, 사 티어 베트남, 카자흐스탄, 대만. 네, 내일 베트남과 붙어보면 한국이 그래도 중국, 일본, 태국과 함께 사 강을 이룰지 아니면 이제 베트남에게도 밀리며 아시아 중위권 국가가 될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배구팬 여러분, 내일 우리가 승리할 것으로 보시나요? 몇 가지 지표를 한번 보시죠. 우선 세계 랭킹 우리가 삼십오 위, 베트남이 사십팔 위입니다. 올해 국제대회 성적을 보면 우리는 잘 아시다시피 십이 전 전패했고요. 베트남은 아시아 챌린지컵에서 우승했습니다. 랭킹상으론 우리가 앞서지만 최근 대표팀 기세만 보면 비록 상대한 팀들이 수준 차이가 있지만 베트남이 더 좋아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배구팬 여러분의 예상을 한번 보시죠. 십 일 전에 베트남전 승부 예측에 대한 투표를 했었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팔백 명이 넘는 배구팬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투표 결과는 보시는 것처럼 한국팀 승리 칠십칠 퍼센트, 베트남 승 이십삼 퍼센트였습니다. 한국이 세트스코어 삼 대 영 셧아웃으로 이긴다는 예상이 오십일 퍼센트로 네, 배구팬 절반은 아직은 한국이 원사이드하게 베트남을 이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 아시아 선수권 중국과 일본은 이 군 멤버를 출전시켰습니다. 반면 자국에서 개최하는 태국은 브이엔엘에서 뛰었던 베스트 멤버를, 그리고 우리와 베트남도 주전 멤버를 내세웠는데요. 우리는 지난 브이엔엘 대회에서 공격의 활로를 뚫어준 김다은과 정지윤이 부상으로 출전이 어렵게 됐고, 대신 이한비와 이선우가 보강됐습니다. 리베로 김연견도 추가됐고요. 내일 우리 대표팀 선발 라인업이 어떻게 될지도 궁금합니다. 내일 베트남과의 진검 승부에 있어 우리가 가장 주의해야 할 선수 경계 대상 일 호가 바로 영상 속 이미지 쩐띵딴 뚜이입니다. 베트남 최고 배구 스타로 베트남의 김연경으로 불리는 뚜이는 스물다섯 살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신장을 자랑합니다. 우리 선수들을 신장으로 압도하고요. 뚜이는 열세 살, 우리로 치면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이죠. 이때 키가 이미 백칠십팔 센티미터여서 일찌감치 베트남에서 주목받았고요. 태국을 거쳐 일본 브이리그 블루캐츠에서 아시아 쿼터로 뛰고 있습니다. 뚜이는 일본에서는 뭐 미들블로커로 뛰기도 하고 대표팀에서는 아포짓과 아웃사이드 히터 등 전천후 공격수인데요. 이번에 베트남이 아시아 챌린지컵 우승할 때 대회 엠브이피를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칠월 베트남이 이제 세계 챌린지컵에 진출해서 프랑스와 맞붙었는데요. 베트남이 영 대 삼으로 프랑스에 완패했습니다. 이때 베트남 총 삼십팔 득점을 했는데요. 이 가운데 뚜이가 무려 이십일 득점을 올렸습니다. 한마디로 베트남은 뚜이 원맨팀이라 할만한데요. 네, 뚜이를 상대하기 위해 미들블로커로 장신의 정호영을 투입하거나 뚜이가 아포짓으로 나오면 마주보게 될 박정아의 활약이 중요하고요. 또 뚜이가 아웃사이드 히터로 나오면 목적타 서브로 공략하는 등 여러 대비책을 세워야 할 것 같습니다. 과연 한국 여자 배구가 아시아 호랑이인지 아니면 이제 아시아 고양이에 불과한 건지 그 실력을 정확히 알 수 있는 운명의 베트남전이 다가왔습니다. 참고로 내일 경기는 케이블 스포츠 방송인 스포티비에서 오후 다섯 시부터 생중계할 예정입니다. 네, 배구팬 여러분은 내일 경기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아직은 우리가 베트남보다 강할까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블루라커룸이었습니다.